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봉황트롯 채널에 오신 걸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정말 충격적이고도 흥미로운 주제를 파헤쳐보려 합니다. 바로 믿을 수 없는 스타가 되기 위한 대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화려한 조명 아래에서 미소 짓는 그들이 과연 어떤 과정을 거쳐 톱스타가 되었는지, 그리고 유명세 뒤에 숨겨진 충격적인 진실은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매일같이 브라운관과 스크린을 통해 마주하는 수많은 배우들, 그들 중에는 어느 날 갑자기 대중의 눈에 띄며 화제의 중심에 선 인물들이 있다. 데뷔 초 수년간 무명으로 활동하다가 단번에 주연으로 떠오르거나 이름조차 생소하던 배우가 광고와 드라마를 장악하는 모습을 보면 단순한 연기력만으로는 설명하기 어려운 성공의 배경에 대해 많은 이들이 궁금증을 품게 된다. 이번 기사에서는 짧은 시간 안에 톱스타 반열에 오른 여배우 네 명의 이야기를 중심으로 그들의 성공 이면에 존재하는 루머, 논란, 그리고 극복의 과정을 조명해보고자 한다. 이들이 겪은 오해와 고통, 그리고 대중과의 관계 속에서 선택한 각자의 방식은 연예계가 지닌 복잡한 이면을 여실히 보여준다. 사 위. 강계원. 조용히 피워낸 진주, 그러나 침묵의 대가. 강계원은 무려 팔 년에 가까운 세월 동안 단역과 조연을 넘나들며 배우로서의 입지를 다져왔다. 수차례 오디션을 거치며 연기력에 대한 갈증을 품었지만 현실은 냉정했다. 그러던 어느 날 출연한 한 상업 영화의 대성공이 인생의 전환점을 만들었다. 이전까지의 조연 이미지를 벗고 보다 대중적인 캐릭터로 변신한 그녀는 신선한 얼굴로 주목받기 시작했다. 광고계와 예능에서도 활발히 활동하며 늦게 발견된 보석이라는 평가를 받았지만 동시에 그녀를 둘러싼 논란도 뒤따랐다. 방송인의 에스엔에스 발언이 도화선이 되었고 실명이 언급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이들은 강계원을 연상하게 되었다. 여기에 과거 동료 배우와의 미묘한 일화까지 언급되며 소문은 점차 구체화되었다. 무엇보다도 대중의 시선을 불러일으킨 것은 그녀의 침묵이었다. 아무런 해명도 반박도 없이 모든 루머를 묵묵히 넘기는 그녀의 태도는 일부에게는 성숙함으로 비춰졌지만 또 다른 이들에게는 의심의 여지를 남겼다. 그러나 강계원은 예능에서 유쾌하고 털털한 이미지로 반전을 꾀했고 드라마 속에서는 몰입감 높은 연기로 재평가받았다. 아직까지도 너무 빨리 떴다는 꼬리표는 남아있지만 그는 자신만의 방식으로 연예계에 자리매김하고 있다. 삼 위. 유하나.
광고계 블루칩에서 루머의 중심으로 유하나는 데뷔 초부터 단정하고 여성스러운 외모 그리고 안정적인 연기력으로 기대를 한몸에 받았다. 특히 광고계에서는 청순하면서도 고급스러운 이미지로 주목받았고 드라마에서도 주요 조연으로 이름을 날리기 시작했다. 그렇게 순조롭게 전성기를 맞이하던 그녀에게 전환점이 된 사건은 인기 스포츠 스타와의 깜짝 결혼 발표였다. 많은 이들이 축하를 보냈지만 동시에 그녀를 둘러싼 과거 루머가 수면 위로 떠올랐다. 온라인상에는 익명의 여배우가 재력가의 후원을 받으며 연예계 활동을 이어갔다는 충격적인 소문이 퍼졌고 유하나와 관련지어 해석되었다. 심지어 고급 차량과 고가의 오피스텔까지 제공받았다는 구체적인 내용까지 더해졌다. 이에 대해 유하나는 운전면허조차 없었다는 단호한 반박으로 루머를 일축했고 보수적인 가정환경에서 자랐기에 그런 삶은 상상조차 할 수 없었다고 밝혔다. 그러나 루머란 한 번 퍼지면 좀처럼 사라지지 않는다. 강하게 부정했음에도 불구하고 대중의 일부는 여전히 의혹의 시선을 거두지 않았고 결국 그녀는 방송 활동을 줄이고 가족 중심의 삶을 택했다. 현재 유하나는 에스엔에스를 통해 일상을 공유하며 조용한 행보를 이어가고 있지만 검색창에 여전히 따라붙는 루머는 그 어떤 해명보다 오래 남는다는 씁쓸한 진실을 반영하고 있다. 이 위. 서우. 신선함 뒤에 드리운 의혹의 그림자. 서우는 조용히 연기 활동을 시작한 배우였다. 단역으로 시작해 조금씩 필모그래피를 채워나가던 그녀는 특정 작품의 성공 이후 모델과 주연 캐스팅이 줄을 잇게 되며 빠르게 인지도를 확보했다. 그러나 지나치게 가파른 성장세는 곧 대중의 호기심을 자극했고 그녀의 배경을 둘러싼 루머가 확산되기 시작했다. 재벌과의 관계설, 정치권 인사의 외압설 등은 온라인 커뮤니티와 증권가 정보지에서 떠돌며 파장을 키웠다. 특히 한 정치인이 드라마 제작에 영향력을 행사했다는 보도가 나오며 루머는 더욱 구체화되었고 단순한 연애설을 넘어 커리어 전반에 외부 세력이 개입했다는 주장까지 나왔다. 서우 측은 여러 차례 이를 부인했고 그녀 본인도 별다른 입장을 내지 않으며 조용히 작품 활동에 집중했다. 하지만 대중은 이미 의심의 프레임을 씌운 채 그녀를 바라보았고 결과적으로 그녀는 한동안 활동을 중단하며 재정비의 시간을 가졌다. 서우는 그 후로도 다양한 작품에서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지만 여전히 과거의 그림자가 그녀의 이름을 따라다니는 현실은 씁쓸하다. 일 위. 이다은. 한 작품이 바꾼 운명. 그러나 남겨진 물음표. 이다은은 오랜 무명 시절을 견딘 끝에 단 한 편의 영화로 인생을 바꾼 사례다. 수많은 오디션에서 좌절을 겪으며 연기를 포기하려던 순간도 있었지만 결국 그녀는 기회를 잡았고 새로운 이미지로 대중 앞에 섰다. 갑작스러운 인지도 상승과 다양한 작품 섭외는 그녀를 스타로 만들었지만 동시에 너무 빠른 성공이라는 비판도 함께했다.
영화 관계자와의 친분설, 특정 감독과의 사적인 관계 등 다양한 소문이 퍼졌고 동료 배우들의 간접적인 언급이 이를 부추겼다. 이 한 방송인의 에스엔에스 발언은 실명을 밝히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문맥상 이다은을 떠올리게 했고 논란은 더욱 확산되었다. 그러나 그녀는 이 모든 상황에 대해 철저히 침묵했고 공식적인 해명도 없었다. 일각에서는 이러한 침묵이 오히려 의혹을 키운다고 비판했고 또 다른 이들은 불필요한 자극을 피하려는 전략이라 이해했다. 어찌되었든 그녀는 다양한 역할을 소화하며 배우로서의 입지를 굳혔고 서는 인간적인 매력을 보여주며 새로운 팬층을 확보했다. 하지만 그녀의 이름을 언급할 때마다 따라붙는 왜 그렇게 갑자기 떴을까? 라는 질문은 여전히 해소되지 않은 채 남아있다. 화려함 뒤에 숨겨진 진실, 그리고 우리가 놓치기 쉬운 시선. 이번에 소개한 네 명의 배우들은 모두 갑작스럽게 떴다는 공통된 타이틀 아래 존재하지만 각자 다른 방식으로 루머와 오해 그리고 대중과의 긴장 속에서 살아남아왔다. 그들의 성공이 단순히 실력만으로 이루어졌다고 단정짓기엔 연예계는 너무나 복잡한 구조와 시선을 가지고 있다. 물론 이번 기사에서 언급된 내용은 일부 언론 보도와 온라인 커뮤니티 등을 토대로 재구성된 이야기이며 모든 것이 사실이라고 단정할 수는 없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왜 이런 이야기들이 반복적으로 등장하는가에 대한 질문이다. 우리는 때때로 연예인의 성공을 순수하게 바라보지 못하고 그 이면을 의심하며 편견 어린 시선을 던지곤 한다. 대중의 호기심과 의심은 때때로 한 사람의 삶을 송두리째 흔들기도 한다. 결국 연예인도 우리와 같은 한 사람의 인생을 살아가는 존재다. 오늘 소개한 네 배우의 이야기를 통해 인기와 화려함 이면에 숨겨진 또 다른 얼굴들을 조금이나마 들여다볼 수 있었기를 바란다. 연예계라는 공간은 단지 실력만으로 움직이는 세상이 아니다. 수많은 변수와 시선 그리고 알 수 없는 이야기들이 복잡하게 얽혀있는 곳이다. 앞서 소개한 네 명의 여배우는 모두 짧은 시간 안에 주목을 받았고 그로 인해 대중의 호기심과 의심을 동시에 감당해야 했다. 그들의 성공을 두고 운이 좋았다, 의 힘이 있었다는 이야기가 끊이지 않았던 이유도 우리가 성공이라는 현상을 온전히 믿지 못하는 데서 비롯된다. 그러나 이 배우들이 보여준 공통점은 단순한 운이나 외부 요인이 아닌 그 이후의 행보에 있었다. 루머가 휘몰아친 후에도 이들은 스스로의 자리를 포기하지 않았고 묵묵히 자신에게 주어진 역할에 최선을 다해왔다. 예능에서 솔직한 모습을 드러내고 작품 안에서는 캐릭터에 몰입하는 모습은 연기자라는 본질을 잃지 않으려는 노력이기도 했다. 흥미로운 점은 이들의 침묵이 항상 부정적인 결과를 낳았던 것은 아니라는 사실이다. 때로는 말보다 행동이 더 진실을 말해주기도 한다. 실체 없는 소문보다 꾸준한 활동과 진정성 있는 연기가 오히려 대중의 신뢰를 다시 회복하게 만든 것이다. 물론 모든 오해가 풀린 것은 아니며 일부 그림자는 여전히 남아있다. 그러나 그 그림자 속에서도 자신의 길을 잃지 않고 꿋꿋이 걸어가는 배우의 모습은 단순한 인기 이상의 가치를 전해준다. 이 순간에도 새로운 얼굴들이 스포트라이트를 받고 또 다른 배우들이 주목을 받고 있다. 그들 중 누구는 한순간의 인기로 정점에 오를 것이고 또 누구는 묵묵히 시간을 견디며 기회를 기다릴 것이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그들의 이면을 너무 쉽게 단정짓지 말아야 한다는 점이다. 연예인은 스크린 속 인물이기 이전에 품고 살아가는 한 사람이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한다. 앞으로도 우리는 스타들의 화려한 무대 뒤에 어떤 이야기가 숨겨져 있을지 궁금해할 것이다. 그러나 그 궁금증이 비난과 의심이 아니라 이해와 관심으로 이어지기를 바란다. 연예계 역시 결국 사람들의 이야기이며 그들의 진짜 이야기는 때때로 가장 조용한 순간 속에 담겨